나는 생명의 빵이다. 요한복음 6장 48절. 하느님께서 우리를 위해 남겨주신 가장 큰 선물은 성체입니다. 예수님이 떠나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자신의 빵으로 우리에게 내어주신 이 초자연적인 신비는 우리 이성으로 알아들을 수 없습니다. 성령의 힘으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 우리 눈에 보이는 빵과 포도주가 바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실체 변화를 일으킵니다. 더 이상 빵은 빵이 아니요 포도주는 포도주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을 성부께 데려가기 위한 가장 뛰어난 사업이 성체성사의 제정입니다. 성체는 성령의 힘으로 성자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부께로 가는 길입니다. 성체는 우리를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부께로 돌아가게 하는 성사이고 구원 사업의 모든 요소를 포함하며 완전히 실현하는 성사입니다. 우리가 성체를 모실 때 예수님만을 모시거나 예수님과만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느님을 모시고 삼위일체 하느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성체 안에서 삼위일체 하느님 공동체의 사랑을 느껴야 합니다. 그 사랑은 교회 공동체로 우리를 데려다 줄 것이며 삼위일체 하느님 안에 하나 되듯이 교회 공동체 안에 하나가 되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체성사는 일치의 성사입니다. 성체성사는 성사 중의 성사이며 성찬례는 그리스도교 생활 전체의 원천이며 정점입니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요한복음 6장 51절.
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벌써 우리 19과입니다. 이제 한 과 남았어요. 아니지, 오늘 것까지 두 과 남았죠. 시간 빠르다, 그쵸? 자, 1과 할 때가 엊그제인데 벌써 19과라니 말도 안 돼. 자, 우리 지난번에 뭐 했죠? 네, 맞아요. 성사들에 대해서 배우고 또 세례성사, 고해성사 더 자세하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신부님이 성사는 하느님의 은총을 보여주는 일이라고 말해줬어요. 그리고 몇 개가 있다 그랬죠? 네, 7개가 있다 그랬습니다. 7개. 세례, 견진, 성체, 고해, 병자, 혼인, 성품. 이렇게 7가지 성사가 있고 그 중에서 성체성사 배워야 되죠. 오늘 성체성사를 배울 겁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 뭐 준비하고 있죠? 네, 첫영성체 준비하고 있죠. 첫영성체. 우리 친구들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교리 수업 듣고 또 기도문도 외우고 또 성경도 쓰고 하면서 첫영성체 준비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성체를 모시기 위해서 하는 준비들인데, 성체를 위해서 모시기 위해서 하는 준비인데, 우리 친구들이 영하려는 성체가 무엇이고 우리가 그 영하려는 성체를 위해서 왜 이렇게까지 준비를 해야 되는지 한번 오늘 알아보도록 해요. 자, 우리가 뭐 영하려고 하는 이 성체라는 것은 거룩한 몸, 한자어예요. 거룩한 몸.
예수님의 몸입니다. 그게 어떻게 예수님의 몸이에요? 그냥 빵 조각인데 떡, 그냥 과자 아니에요? 네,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우리는 그거를 예수님의 몸으로 믿고 있고 예수님의 몸으로서 공경을 합니다. 왜냐면은 빵과 포도주가 미사 때 신부님의 손을 거쳐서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의 몸으로 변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네. 아무튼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것이기도 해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것도 이게 어떻게 보면 더 모자랄 수도 있는 거야. 왜냐면 우리가 직접 예수님의 몸을 내 안에 모시는 거기 때문에 얼마나 더 많이 준비를 해야겠어요. 그쵸? 자, 첫영성체 하지 많은 친구들이 궁금해합니다. 어린 우리 동생들이 많이 궁금해요. 그 맛이 어떨지 말이에요. 그쵸? 그 맛 궁금하죠? 안 모셔보질 못했으니까 궁금하죠? 자, 신부님이 알려줄까요? 무슨 맛인지? 알려줄까? 아니야. 안 알려줄래. 알아서 첫영성체 받은 다음에 스스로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빵 조각, 그 예수님의 몸이 어떻게 예수님의 몸이냐고 물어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예전에 배웠던 거 잠깐만 기억을 해볼까요? 삼위일체 교리, 삼위일체 신비에 대해서 배울 때 어땠죠? 그때 신부님은 삼위일체 신비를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이라고 이야기해 줬어요. 그쵸? 우리 머리로 이해할 수가 없는 삼위일체 교리라고 말을 해줬습니다. 성체 신비도 마찬가지, 신비라고 하잖아요. 신비. 성체의 신비라고 하죠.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빵으로 우리에게 오셨는데 그것을 예수님의 몸이라고 믿고 있고, 이거는 사실 우리가 뭐 과학적으로 아니 뭐 생물학적으로 밝혀낼 수가 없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성령의 힘을 통해, 우리가 믿고 있는 성령, 삼위일체 하느님 중에 성령의 힘을 통해서 빵이 예수님의 몸이 되고 포도주가 예수님의 피가 되어요. 우리는 성체를 모시면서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는데 예수님만 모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삼위일체 하느님을 내 안에 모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엄청나죠? 그쵸? 삼위일체 하느님과 내가 성체를 통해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체성사를 일치의 성사라고도 합니다. 우리가 하느님과 하나 될 수 있게 해주는 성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우리는 성체를 모시고 영적으로 생명을 얻습니다. 우리 영혼이 영혼의 양식을 먹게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힘은 여기서 얻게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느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 사랑을 실천하는 그 모든 원천이 결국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에게 힘을 주는 원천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체성사는 전례 안에서도 가장 중요한 성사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JFam 선생님들의 생명의 양식이라는 노래 함께 듣고 쉬었다가 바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죠?
네.
오늘은 7성사 중에 성체성사 교리 함께하고 있습니다. 성체를 우리 안에 영하며 주님을 내 안에 모시며 새로운 생명으로 또 다시 그리스도인으로 더 기쁘게 사랑하길 다짐하면서 생명의 양식 여러분들과 함께 불러볼게요.
가톨릭 성가책에 있는 노래라 아마도 많이 듣게 될 거예요. <laughs>
나 그를 사랑하여 나 그를 살게 하리. 나 그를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하리.
생명의 양식이
나에게로 오너라. 나 믿는 사람들은 목마르지 않으며 내 안에 살게 되리. 나 그를 사랑하여 나 그를 살게 하리. 나 그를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하리.
한 번 더.
생명의 양식이
나에게로 오너라. 나 믿는 사람들은 목마르지 않으며 내 안에 살게 되리. 나 그를 사랑하여 나 그를 살게 하리. 나 그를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하리. 나 그를 사랑하여 나 그를 살게 하리. 나 그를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하리. 나 그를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하리.
네, JFam 선생님들 노래 잘 듣고 왔죠. 성체성사가 언제 시작되었을까요? 옛날에? 맞아요. 옛날에. 옛날 언제? 우리 친구들 혹시 그 그림 알까요? 최후의 만찬. 최후의 만찬 알죠? 최후의 만찬, 그 제자들 이렇게 딱 예수님 가운데 있고 제자들 이렇게 있는. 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날에 제자들하고 최후의 만찬을 하시죠. 그때 예수님께서 빵을 이렇게 떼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리고 또 포도주를 나눠주시면서 말씀하세요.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라고 말씀하세요. 어디서 많이 들어왔죠? 네, 맞아요. 우리 미사 때, 성사 때 하는 성찬의 전례 때 신부님이 읽는 구절이죠. 네, 맞아요. 미사 때 성체성사가 행해지는데 그때 들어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성체성사는 예수님께서 제정하셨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후의 만찬 때부터 지금까지 2000년 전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져 내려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음식을 먹죠. 예수님께서도 빵으로 당신을 내어주시고 우리는 그 빵을 먹음으로써 육체적으로 또 영적으로 성장해 나간답니다. 미사 때 이루어지는 성체성사는 최후의 만찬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최후의 만찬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야. 예수님이 하셨던 최후의 만찬을 지금도 똑같이 실현하는 겁니다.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미사 때 예수님이 2000년 전에 하셨던 그 최후의 만찬이 지금 우리가 행하는 미사 안에서 똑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제자들에게 나눠주셨던 빵이 지금 우리가 받는 빵이고요. 예수님의 몸인 거예요. 네, 대단하죠. 2000년 전에 그 성사가 지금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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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게 대단하지 않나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체로 하느님과 하나가 되었으니까 우리도 하느님의 사랑을 이웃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느님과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이웃들에게 나눠주려는 그 사랑을 내가 하느님의 도구로서 나눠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성체성사는 그리스도교 공동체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매일의 미사에서 성체를 모시고 우리 자신도 예수님의 몸이 되어서 세상에 그 사랑을 나누어줍니다. 그러면 우리도 그 사랑을 어떻게 나눠주는지 JFam 선생님들 노래 들으면서 나는 첫영성체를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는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라는 노래예요.
네, 우리 첫영성체 교리 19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첫영성체 교리 중이잖아요, 이 친구들도. 그런데 이 친구들이 처음에 이제 주님의 성체를 모실 때 어떤 기분일까 막 궁금해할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사실 첫영성체 할 때 마음가짐이 정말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옆에 있는 소피아 쌤과 세실리아 쌤은 첫영성체 할 때 어떤 마음으로 함께하는지 한번 궁금해서 우리 소피아 쌤은 어떤 마음으로 영성체를 영하세요?
저는 주님과 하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항상 기도해요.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 이러고 이제 모셔요. 네.
세실리아 쌤은요?
저는 항상 모시면서 주님 저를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면서 성체를 영합니다.
네.
우리 빤디쌤은?
저도 저의 간절한 기도와 희망이 있고요. 다른 이들의 기도와 간절한 바람들이 있잖아요. 그 기도들이 우리가 내 안에 계신 주님과 함께 이루어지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영성체를 아멘 하고 이렇게 한답니다.
네.
네, <laughs> 아멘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첫영성체 교리 중인데 우리 성체성사를 통해 주님을 만나는 두 번째 저희 JFam의 노래는 그 간절한 기도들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부르는 노래예요. 아멘 이라는 노래 함께 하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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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제게 믿음을 주소서. 마음의 문을 여소서. 주님 제게 말씀해 주소서. 말씀 전하게 하소서. 주님 저를 인도해 주소서. 당신의 넓은 품으로 주님 제 손 잡아주소서. 날 이끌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주님 제게 기쁨을 주소서. 희망에 살게 하소서. 주님 저의 맘에 오소서. 영원토록 머무소서. 주님 제게 사랑을 주소서. 감사하게 해주소서. 주님 제게 용기 주소서. 저를 채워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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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이루어 주소서. 그대로 이루어 주소서. 아멘.
네, 아멘이란 노래 함께 듣고 왔어요. 노래 너무 좋죠, 그쵸? 근데 이제 JFam 선생님들 노래 듣는 날도 이렇게 신부님 강의 때 듣는 날도 얼마 안 남았어요, 얘들아. 진짜 20과까지 하면 끝나. 아쉽다, 그치? 또 어쩔 수 없죠. 우리 더 큰 기쁨, 첫영성체를 위한 더 큰, 첫영성체를 한다는 것 자체가 더 큰 기쁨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걸 위해서 좀만 더 들었으면 좋겠어요. 네, 아무튼 자, 성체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성체 성사가 얼마나 신비로운 건지 신부님이 살짝 이야기해 줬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성체를 모시려고 우리는 그렇게 교리 공부를 하고 있는 거고, 이렇게 교리 공부를 하고 있는 거고, 또 기도문도 외우고 있는 거고, 또 숙제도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중요하죠? 할만하죠? 이 정도까지? 신부님 이렇게 열심히 할 이유가 있는 거죠? 우리 친구들도 열심히 배울 가치가 있겠죠? 네. 네, 그렇다면은 성체를 모시기 전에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 우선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해야 됩니다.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고요. 죄가 있다면 고해성사를 하고요. 지난번 시간에 우리 고해성사에 대해서 살짝 배웠는데 고해성사를 통해서 하느님께 용서를 받고 내 영혼이 깨끗해져서 성체를 모셔야 되겠죠. 네. 그리고 성체를 모시기 1시간 전에는 물이나 약을 제외한 음식을 먹지 않아요. 네, 나를 온전히 비운 다음에 성체를 모시는 겁니다. 이를 공복제라고 해요. 보통 미사 1시간 전부터 아무것도 안 먹으면 됩니다. 자, 성체가 빵으로서 우리에게 음식으로서 다가오지만 일반적인 음식이 아니잖아요. 그쵸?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예수님만을 온전히 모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성체 1시간 전에는 음식을 먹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정리를 한번 해보자. 정리. 성체성사는 미사 안에서 이루어지고 또 빵과 포도주가 성령의 힘으로 예수님의 몸과 피로 변하는 거룩한 변화, 성변화를 이루는 성사입니다. 우리는 성체를 모시면서 예수님과 삼위일체 하느님과 한 몸이 되고 또 우리가 모시는 성체는 우리를 영적으로 성장하게 해주면서 또 하느님과 하나가 되게 해주기 때문에 일치의 성사라고 합니다. 자, 알겠죠? 거룩한 변화를 이루는 성사, 그 다음에 일치를 이루는 성사. 성체성사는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 제정을 하셨고 지금 미사 안에서 이루어지는 성체성사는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그 모습 그대로 재현되는 게 아니라 재현되는 거라고 말을 해줬어요. 성체를 모시고 우리는 내가 받은 사랑의 결정체인 그 성체의 모습, 그 사랑의 모습 그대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성체의 모습처럼 예수님의 도구가 돼서 이웃들에게 사랑을 나눠줄 수 있어야 된다고 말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영성체를 준비하며 우리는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데 죄가 있다면 고해성사를 통해서 죄를 사해받고 그 다음에 영성체를 한 시간 전에는 공복제, 아무것도 먹지 않는 공복제를 지키면서 영적으로 그리고 육체적으로 성체를 모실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영성체 후에는 파견되어서 우리 성체의 모습처럼 파견되어서 세상에 나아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해 주어야 합니다. 네, 이게 오늘 성체성사의 전부예요. 핵심.
이렇게 많지는 않죠. 자, 그리고 영성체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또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를 해야 될지 우리 친구들도 많은 고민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많은 고민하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교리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숙제 기도문 외우기, 복음 쓰기 필수고요. 첫영성체를 준비하는 나의 마음에 대해서 한번 글을 써보면 좋겠어요. 첫영성체를 준비하는 나의 마음에 대해서 그거 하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이미 기도문도 다 외웠고 그 다음에 성경도 거의 다 썼죠. 그리고 할 것도 거의 다 없잖아. 그쵸? 나는 어떤 마음으로 이제는 마무리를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마음으로 첫영성체를 준비하고 있는지 한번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JFam 선생님들의 마지막 노래 임마누엘 들으면서 오늘 시간 마무리하도록 해요. 여러분 20과에서 만납시다.
또 이렇게 또 19과가 또 마무리가 되었네요.
와, 벌써.
벌써 19과.
네.
와.
저희가 또 1과부터 또 마지막 20과까지 함께 할 건데 여러분들 쉼 없이 달리느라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
고생했어요. 아유, 고생한 거 아니죠. 아직 끝난 거 아니잖아.
그럼.
20과 남았는데 20과 남아서 첫영성체를 받을 때까지 저희도 계속 함께 할 거니까요.
맞아요.
예, 다 기억하죠?
<laughs> 매번 얼굴이 달라서 <laughs> 함께 마무리까지 끝까지 힘내서 함께 찬양하고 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좋아요.
마무리 노래로 임마누엘 들려드릴게요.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단다. 두려움에 떨지 마라, 나의 아들아. 지금 무엇 생각하고 있느냐? 지친 너의 맘을 내가 안다. 나는 너의 슬픔 하나까지도 기억하고 있단다. 내게 기대라. 내가 너를 향하여 서 있단다. 나를 바라보라, 내 아들아. 임마누엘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날 사랑하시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나의 주 임마누엘. 나는 너의 슬픔 하나까지도 기억하고 있단다. 내게 기대라. 내가 너를 향하여 서 있단다. 나를 바라보라 내 아들아. 임마누엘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날 사랑하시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나의 주 임마누엘, 임마누엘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날 사랑하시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나의 주 임마누엘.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단다. 후, 후, 후.